자, 은행은 고객으로부터 돈을 받았다. 그죠? 그래서 은행은 그걸 대출해 준다. 그리고 10만 원은 예비비로 보관한다. 음? 그리고 은행은 고객에게 이자와 함께 돈을 줘야 돼요. 자, 이 시스템을 다시 한번 이제 여기서 좀 아까 말 못했던 좀 자세한 얘기, 은행이라는 간판을 딱 내걸잖아요. 그럼 사람들이요, 쌤 같은 개인들이 있잖아. 개인들이 가지고 있다가 돈을 이걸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요, 은행 이자를 준다니까 맡겨야 되겠다. 은행 쪽으로 돈을 다 줍니다. 이렇게. 쌤이 은행을 하고 싶다는 이유가 뭔지 알겠죠? 돈을 막 가져와요. 이게 웬일이지? <laughs> 은행은 깜짝 놀라겠죠? <laughs> 와, 돈이 많이 생겼어. <laughs> 근데 은행은 이제 걱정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돈을 돌려준다고 약속을 했고요. 심지어 돌려주는데 이자까지 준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10만원씩 밖에 못 받았는데 11만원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으니 이제부터 은행이 놀 수가 없죠. 와, 우리가 그 돈을 어디서 구하지? 얼른 사업을 하자. 그래서 대출을 해줍니다. 누구한테? 나한테. <laughs> 아, 나만 손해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자를 내가 또 막 갚죠, 은행에게. 그냥 우스갯소리예요. 네. 그럼 은행이 10만 원을 만약에 이제 걷어가지고 50만 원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원래는 10만 원을 예비비로 이렇게 써놨죠. 한 10% 정도를 남기고요. 나머지는 다 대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 <clears throat> 그래서 50만 원이면은 5만 원을 남기고, 5만 원은 진짜 은행엔 정말 5만 원밖에 없는 거야. 45만 원은 딴 사람을 줘버려. 그럼 이 사람들이 돈 찾으러 오면 어떻게? 못 돌려주지, 잘못하면. 근데 자기가 맡긴 돈을 다 찾으러 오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어요. 그걸 다 계산해서 이걸 딱 산출해 놓은 겁니다. 대부분 오랫동안 어느 정도는 갖고 있어요. 그 은행이 이 정도는 빌려줄 수 있답니다. 뭐 은행이 돈이 모자르면 또 한국은행에서 꽈와요. 개별 은행이라고 하고, 한국은행은 이제 은행에게 이렇게 돈을 막 찍어서 대출해 줄 수 있는 그런 은행입니다. 나중에 유튜브에서 은행의 업무에 대한 동영상을 보시면, 야, 저런 좀 밝은 면도 있고 어두운 면도 있구나 하는 거를 여러분들 좀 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일단 장점도 많으니까요. 나쁜 면만 보지 마세요, 절대로. 그러면 한 돈을 빌려줬잖아요. 그럼 이자를 받아야죠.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서는 R% 이자를 받겠다.
그러니까 돈을 버는 거죠. 은행이 버는 돈입니다. 이거는. 초록색 R% 이자를 빌려줬다가 받으니까 은행이 버는 돈이에요. 그럼 은행은 이제 그 돈을 벌어서 나한테 이자를 조금씩은 돌려줘야죠? 5% 주기로 했답니다. 그럼 은행이 5% 이자 받으면 안 되죠. 손해보는 거잖아. 5를 받아서 5를 도로 다 주면 뭐가 남아 은행은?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은행은 한 6%, 7%, 8%, 9% 이렇게 이제 막 이자를 남기는 거예요. 요즘에 이제 너무 많이 남겨서 욕을 먹고 있지만 일단 남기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요새 이제 은행은 수수료 장사를 많이 하죠. 뭐 계좌 이체를 하면 500원씩 받는다든가 실제로 500원이 들까요? 네, 쌤 굉장히 그냥 <laughs> 계좌 이체라는 게 예, 그냥 컴퓨터가 컴퓨터한테 복사해 주는 거랑 비슷한 숫자만 이렇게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 500원씩 받는다. 그래서 굉장한 마진이라고 좀 생각하거든요. 약간 늘 돈을 보내면 조금 억울해요. 근데 우리들이 이거를 공부해서 알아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단체를 만들어서 이러면 안 된다, 너네 너무 많다 요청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배워야 됩니다. 사람은. 배운 사람이 많아야 돼요. 자, 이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도 열심히 배우셔서 네, 전체적으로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대충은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나쁜 점만 보지 말라 그랬어요. 장점을 항상 보려 노력해야 됩니다. 없어져야 되는 게 아니라 꼭 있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단점은 함께 서로 이렇게 대화를 해나가면서 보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이제 만들어져야 되죠. 예, 그럴 때 이제 법이 필요한 거고요. 정치라는 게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계속 가겠습니다. 뭐 계산만 빨리 하자면 일단 은행이 100만 원의 돈을 받았단 말이야. 그래서 은행이 얼마를 돌려줘야 되냐면 그 100만 원에 5% 이자를 붙인 거를 돌려줘야 돼요. 이건 은행이 고객에게 돌려줘야 되는 돈이니까 은행에서는 빠지는 겁니다. 예, 그럼 은행은 돈을 받아서 벌어야 되겠죠? 100만 원을 받아서 10만 원은 남기고요. 예비비로 보관하니까 100만 원 중에 10만 원 절대 못 건듭니다. 90만 원만 대출을 해줄 수 있는데 얼마의 이자를 받아야 될지 모르겠다. 5년 동안. 뭐 이런 거죠. 아, 5년 만기니까 5년짜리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은행이, 요거 이제 은행이 받은 돈이 100만 원, 90만 원을 가지고 은행이 번 돈이죠, 이게. 그리고 10만 원은 가지고 있었으니까 이제 보태가지고 은행이 고객에게 갚아야 할 돈이 빠지는 겁니다. 그리고도 은행이 좀 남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돈을 벌어서 돈을 갚으면 남아야지.
얼마를 남기고 싶대? 20만 원을 남기고 싶대. 일십, 백, 천만, 10만, 100만, 일십, 일십, 백, 천만, 20만 원을 남기고 싶다는 거예요. 요게 바로 우리가 일단 개념을 먼저 잡으세요. 계산은 둘째치고. 그래서 은행 업무 구조를 조금은 한번 이해를 해 보았고요. <clears throat> 쌤이 아까 억울한 점을 좀 몇 개 <laughs> 얘기했지만 그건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고, 예, 절대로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아니, 좀 저렴했으면 어떨까 이런 뜻이었죠. 여러분들에게 좀 나쁘게 비춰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게 은행이 돈을 벌어서 돈을 갚고 돈을 남기는 구조입니다. 그래야 은행 다니시는 분들도 월급도 받고 막 그럴 수 있으니까 난 좋다고 생각해요. 네. 거기 근무하시는 분들도 되게 또 다 뭐지? 누군가의 아버지고 누군가의 어머니고 또 누군가의 삼촌이고 누나고 언니고 형이고 그렇잖아. 그 월급 받는 거에 대해서 전혀 불만 없습니다. 아, 내가 돈을 맡기고 그런 걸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어요. 네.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이때 대출 이율을 구하려면 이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근데 여기 이제 10만원, 10만원인데 원래 이게 내가 쌤이 자꾸 20만 원 이렇게 좀 쓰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100만 원, 또 90만 원, 원래 0이 4개 더, 0이 3개 더 붙어야 되죠. 아니, 4개 더 붙어야 되죠. 근데 만 원은 약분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나온 거고요. 좀 미리. 그래서 10이랑 20이랑 계산하면 또 10이 됩니다. 그래서 90, 100, 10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90만 원, 10만 원, 10만 원 이렇게. 쌤은 4번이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